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강민혁입니다. 도전 경험과 극복하기 어려웠던 경험은 자소서 면접에서 자주 출제되는 질문이고, 이러한 질문을 받게 됐을 경우에 여러분들 아마도 한 가지 경험을 가지고 계속 열심히 돌려막기를 하고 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돌려막기가 가능할 정도로 이 두 경험은 상당히 공통적인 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의 차이점이 있고, 그 차이점을 여러분들이 구분할 수 있다면 각각의 질문을 받았을 경우에 좀 더 정교하게 답변이 가능하고, 이는 평가자에게 더 좋은 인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반드시 차이점을 이해하시고 적용할 수 있도록 같이 노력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공통점은 역경을 이겨낸다라는 모습이 담겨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지원자들은 이러한 소재를 많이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답변하기 싫은데 이런 건 꼭 회사마다 계속해서 물어보거든요. 일단 우리가 답변하기 싫으면 이런 건 또 집요하게 물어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서는 굉장히 짜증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러한 공통점 외에도 앞부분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과연 이러한 부분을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 저는 이것을 세 가지 관점에서 나누어서 설명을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 도전 경험과 극복 경험, 일단 목표와 행동 노력 결과로 나눠서 제가 이야기를 드릴 텐데, 일단 목표적인 측면에서 도전 경험은 자발성이 좀 더 반영이 돼줘야 되고요. 극복 경험은 자발성 플러스 이제 말 그대로 강제성, 이제 타의에 의해서 진행될 가능성도 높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인턴을 할 때 상사가 여러분들에게 인턴이 한 번도 성공하지 못했던 과제를 부여한 거예요. 나는 그 과제를 열심히 하겠다라고 한다면 이건 극복 경험에 좀 더 해당되고요. 만약에 이러한 상황에서 나는 이 과제가 너무나 어렵지만 오히려 상사가 줬던 4주라는 시간보다도 일주일을 앞당겨서 3주 안에 끝내겠다라는 목표를 스스로 세울 수 있었다. 이렇게 하면 자발성이 부여되기 때문에 좀 더 객관적으로 그리고 주관적으로 더 높은 목표를 자발적으로 수립했다라는 관점에서 좀 더 도전 경험에 부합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행동 노력 관점에서 도전 경험은 이 새로운 시도를 적용하고 있느냐에 대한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더 높은 목표를 세웠기 때문에 기존의 방법이 아니라 리스크가 있다고 하더라도 새로운 시도까지 하면서 이 경험을 이겨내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극복 경험은 대부분 없는 힘 발휘와 연관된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제가 이전에도 이제 영상에서 극복하기 어려웠던 경험에 대해서 강의를 했던 그 내용이 있거든요. 그 내용을 보시면 좀 더 구체적으로 파악을 하실 수 있겠지만, 이 극복 경험에서는 특히나 본인이 가지고 있지 않은 힘, 즉 예를 들어서 기술적으로 내가 몰랐던 지식이라든지 기술이라든지 그런 노하우까지 배워오면서 맡은 바 임무를 다했느냐, 아니면 성격의 어떤 컴플렉스까지 이겨내면서 이 역할을 해냈느냐, 약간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과적 관점에서는 도전 경험은 실패가 가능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때에 따라서는 여러분들이 이 성공이나 실패 이거에 관계없이 쓸 수 있는 소재가 있는데 대표적인 소재가 바로 이런 도전 경험에 해당됩니다. 도전이라는 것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새로운 시도라는 관점에서 리스크를 감수했기 때문에 실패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실패한 경험도 충분히 도전 경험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성공하셔도 가능하겠죠. 하지만 극복 경험은 반드시 성공한 경험을 이야기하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극복 경험을 요구한다는 것은 향후 입사 후에 우리 지원자한테 극복하기 어려운 일을 줄 텐데 너 극복할 거야 안 할 거야? 지금 그걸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성공한 경험을 이야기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세 가지로 나눠가지고 도전 경험과 극복 경험을 설명을 좀 드렸는데 듣다 보면 좀 비슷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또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약간의 차이점이 존재한다는 걸 충분히 느꼈었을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러한 도전 경험과 극복 경험의 질문을 받았을 경우에 공통점으로 내가 열심히 행동을 했고 이겨내는 모습이 강조된다고 하더라도 여기 나와 있는 목표를 수립하는 과정, 그 다음에 행동 노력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지, 그리고 그 소재에서의 성과가 어떻게 보여지는지에 따라서 충분히 이 두 가지 경험을 구분하면서 강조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비슷하지만 약간의 차이점을 바탕으로 좀 더 정교하게 도전 경험과 극복하기 어려웠던 경험을 강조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헷갈리시는 분들은 이 두 개를 믹스해서 강조하셔도 큰 문제는 없지만 때에 따라서는 이 두 가지 경험을 구분해서 물어보는 자기소개서 항목이 있을 수도 있고 면접의 질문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어떤 수준을 좀 더 높인다는 관점에서 오늘 이 영상을 이해하시고 열심히 한번 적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자기소개서 면접에서 자주 받는 그 질문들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여러분들 지금 특히나 코로나19로 인해서 외부 활동이 굉장히 지금 제한되기 때문에 집에서 혼자 연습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영상을 만들어 드린 거니까 여러분들 집에서 다시 한번 본인들의 경험을 생각하시고 고민해 보면서 이 도전 경험과 극복 경험을 좀 적합하게 작성하시고 답변을 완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힘내시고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세요.